저는 자존감이 아주 낮은 사람이었습니다. 열등감, 피해의식에 사로잡혀 항상 화가 난 상태였죠. 늘 주변 사람들 눈치를 받고 누군가 악의 없이 던진 한마디 말도 꼬아듣고는 혼자 상처받곤 했습니다. 이미 나 자신이 마음에 들지 않을 때 있는 그대로의 나 자신을 사랑해야 한다. 긍정적인 생각을 가져야 한다는 말 같은 건 너무 진부했습니다. 이런 저에게 뻔하지 않은 위로를 던진 책이 있습니다. 남인숙 저자의 책 여자의 모든 인생은 자존감에서 시작된다입니다. 그녀가 저에게 말했습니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나쁜 인내심이 강한 사람이라고요. 나쁜 인내심이라니 이게 무슨 뜻이냐고요? 현재가 못마땅하고 고통스럽지만 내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지기가 두려운 나머지 무작정 참는 것을 말합니다. 식당에서 음식이 잘못 나오거나 새로 산 옷에 문제가 있거나 하는 등 일상에서 흔히 겪는 사소한 갈등 상황에서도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그냥 넘어가려고 합니다. 상황이 마음에 들지 않아도 괜히 나 때문에 상황이 복잡해지느니 그냥 나만 참고 넘어가면 끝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문제는 이런 마음이 인생을 바라볼 때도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직장 생활에서든 친구 관계든 아무 말하지 않고 그냥 넘기다 보면 문제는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더 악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사소한 일이라도 미심쩍은 마음이 들면 최소한 확인하는 노력이라도 기울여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궁금한 일이 있으면 묻고 신뢰가 되지 않는 선에서 정중하게 부탁하고 피곤한 일 만들지 말자고 참는 게 아니라 자신이 가진 권리는 당당하게 요구하자는 것이죠. 또한 여러분 주변에 숨어있는 자존감 도둑들에게도 단호해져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쁜 인내심을 가진 사람들은 기분 나쁜 얘기를 듣거나 상대에게 무시를 당해도 나 하나만 참고 넘어가면 피곤한 일 없겠지. 이번엔 참고 넘어가면 다음엔 안 그러겠지라고 생각하며 억지로 웃어 넘기려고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한두 번 웃고 넘어가면 여러분은 자존감 도둑들에게 그렇게 대해도 되는 사람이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못 참고 화를 내면 왜 갑자기 예민하게 굴어? 라는 반응만 돌아올 뿐이죠. 저자가 추천하는 방법은 삼진아웃인데요. 평소에는 모두에게 친절하게 대하되 누군가 선을 넘으면 확실하게 경고하는 것입니다. 기분 나쁜 농담을 일삼는 대학 동기나 동아리 선배에게 이렇게 말하는 건 어떤가요? 그런 농담하면 상처받으니까 하지 않으셨으면 해요. 잠시 동안은 적막이 흐를 수 있겠지만 이 방법이 계속 웃으면서 자존감을 도둑질 당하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두 번까지는 예의를 지키며 경고를 하고 세 번째에도 고쳐지지 않고 나를 무시하는 사람은 더 이상 보지 않으면 됩니다. 직장 동료나 상사처럼 어쩔 수 없이 매일 얼굴을 봐야 하는 사람들이라도 일단 도를 지나치는 행동을 보이면 마음속으로라도 아웃시켜 보세요.
더 이상 친근하게 굴지 않고 사무적으로만 대하다 보면 상대가 나에게 상처되는 말을 해도 상처받지 않고 아무렇지 않게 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고 모든 사람에게 무조건 반마처럼 행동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나를 존중하지 않은 상대가 있다면 굳이 마음을 다쳐가며 곁에 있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저자는 자존감의 필수 조건으로 자기 통제감이라는 개념에 대해 설명합니다. 자기 통제감이란 인생이 자신의 통제와 책임하에 있다고 느끼는 것을 말하는데요. 자기 통제감을 기르기 위해서는 무조건 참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자신의 의지로 선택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자신이 처한 상황도 그리고 여러분 주변의 인간관계도 말이죠. 지금까지 자존감 도둑들에게 둘러싸여 있었다면 여러분의 자존감을 지키기 위해 나쁜 인내심을 버리고 자기 통제감을 회복해보는 건 어떨까요? 책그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